저는 동서남북을 바라보도 산이고 하늘만 보이는 그런 시골, 충청도 진천에서, 진천이 고향입니다. 거기서 태어나가지고 유년 시절을 보내고 이제 가정이 너무 어려우니까 공부를 못하고 이제 직장을 나갔어요. 직장 나가기 전에 <laughs> 유년 시절 보낼 때 저희 집에서 일어난 사건. 저희 집은 이제 동네에서 좀 떨어진 외딴 집, 집이 두 가정만 살고 있는 집이었어요. 근데 이제 저희는 아랫집에서 살고 이제 그 위에는 절이었고요. 저희 가정에는 너무 가난해서 이제 다 허물어지는 집에서 살다가 그것조차도 살 수 없는 상황이 돼서 이제 이사를 갈래도 갈 집이 없어서 남의 이제 제사를 대신 지내주는 집, 그런 집으로 들어가서 살았어요. 그래서 이제 남의 제사, 시향을 지내는 그런 집으로 들어가서 살았는데요. 시향 지내는 집, 제사만 지내도 저주가 엄청나게 밀려오는데 남의 가정, 가문까지 저주가 저희 집으로 다 몰아닥치니까 저희 집이 온 가족이 살 수 없는 그런 상황까지 오더라고요. 그런 가정을, 유년 시절을 그런 가정을 볼 때 진짜 원망스럽고 너무 살기 싫고 어린 시절인데도 그런 가정에 또 절 밑에서 살기 때문에 저희 가정이 그 지금에 와서 생각하니까 예수사랑께 오는가는 그 궁금증들이 다 풀렸어요. 저희 큰오빠가 이제 귀신이 들려가지고 산에를 막 돌아다니는데 너무너무 무서운 짐승들한테 물어 뜯기는 그런 상태로 온몸이 다 헤어진 상태로 집에를 내려오면 사람 몰골이 몰골이 아닐 정도로 그 정도로 내려와서 그렇게 하고 며칠을 또 몇 달을 그렇게 앓고 또 일어나서 움직이면은 또 산에 갔다 오면 그런 상황, 계속 그런 상황을 반복하고, 저희 엄마가 몇 년 지나서 이제 저희는 시골에 살기 때문에 이렇게 돼지를 키우잖아요. 돼지 키우는 중에 돼지 밥통이 이제 다 낡아갖고 새니까는 시장 가서 사올 수가 없으니까 나무를 잘라가지고 돼지 밥통을 만들어서 그 이제 거기다 돼지 밥을 주는 거예요. 근데 그게 나무를 잘랐는데 그 미신에서 하는 말이 나무 장목이 걸렸다고 그렇게 말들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희 엄마가 또 그 순간에 귀신이 들어간 거예요. 귀신이 들어가서 막 강을 막 헤매고 돌아다니고, 저는 유년 시절에는 그게 도대체가 이해가 안 갔어요. 왜 사람이 저렇게 갑자기 미쳐갖고 저렇게 돌아다니는지 그게 이해가 안 갔어요. 근데 이런 궁금증이 예수사랑교회 오는가는 목사님 메시지 속에서 저가 살아온 거를 그대로 말씀하시니까, 아, 진짜 이거는 영적인 거구나. 우리 집이 귀신한테 다 당했구나. 그런 걸 알았어요. 그러는 중에 이제 제가 이제 결혼할 나이가 되니까 결혼을 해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직장 생활을 했지만 사람들을 많이 관계를 안 가져갖고 사람 볼지를 몰랐어요. 영적인 눈도 못 떴는데 교회를 안 다니니까 영적인 것도 전혀 모르고 세상의 눈도 뜨지 못했어요. 그래서 남자가 저 남자면 진짜 나를 지켜줄 거다, 저 남자면 괜찮겠다, 그런 거 볼지도 모르고 그냥 한 사람 찝어서 그 사람하고 결혼을 했어요. <laughs> 근데 그 사람하고 얼굴은 멀쩡하니까 아무것도 안 보였어요. 얼굴은 진짜 너무 이렇게 너무너무 자상해 보이고 인자해 보이고 그런데, 근데 결혼해서 보니까 이 남편마저도 정신이 문제가 오는 거예요. 큰아이 5살 정도 됐는데 이제 그때부터 이제 작은 아이는 4살이고 큰아이는 5살이고, 근데 그때부터 이제 정신이 문제가 왔어요. 정신이 문제가 와서 병원 같은 데도 다 찾아다니고 이제 고칠 수 있는 방법을 다 찾아다니고 그랬는데도 결국에는 고치지 못하고 이제 저희 한계를 넘어서지 못하니까 잠깐 떨어져 있었어요. 잠깐 떨어져 있다가 이제 진짜로 그리스도는 어설프게 알고 그러다가 다시 합치고 합쳤는데 저의 내면 깊은 곳에 진짜 딸이 들고 있는 거, 서로 부부지만 부부로 살지 않고 남남으로 너는 나 나는 나 그렇게 살았어요. 그렇게 사는 중에 이게 너무 그런 생활을 자꾸 하다 보니까 제가 너무 한계를 넘어서지 못해가지고 자꾸 분노가 이게 치밀어 올라오는데 이걸 감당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그러다가 이제 남편 병을 고치기 위해서 교회를 나갔어요. 교회를 나가면은 병이 안 되더라. 그래서 이제 그 병이 이제 정신병인데 지금 우리가 말하기에는 귀신 들린 거잖아요. 그때는 귀신 들린 걸 몰랐어요. 그냥 흔히 말하기를 정신병 그 정도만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교회를 나갈 때 이제 저희 아버님하고 어머님한테 이제 가족 회의를 했어요. 아들 살려야 되니까 우리가 다 같이 교회를 나가자. 그래서 교회를 나가게 되고 이제 나가는 날 제사를 13개 정도가 되는데 그거를 다 이제 청산하고 안 지내기로 하고 그렇게 하고 이제 교회를 나갔어요. 진짜 한 달 됐는데 사람이 멀쩡해졌어요. 진짜 괜찮아졌는지 알고. 그래서 또 일상생활 복귀를 했는데 다시 더 심해지고 막 그런 상황이 닥치고, 그래서 이제 그런 생활을 계속 하면서 또 이제 저희 가정에 또 문제가 너무너무 많이 생겼어요. 그런데 저희 어머니가 이제 몸이 안 좋아가지고 그때는 제가 그거를 우울증인지는 몰랐어요. 우울증인도 몰라고 자꾸 당신이 죽고 싶다고 이런 몸으로 살아봤자 뭐했냐 그랬는데 제가 야단쳤어요. <laughs> 구원의 길을 몰라가지고 그때는 진짜 구원의 길을 전혀 몰라서 어머니가 그렇게 돌아가시면 자식들한테 무슨 꼴을 남기냐 그러고서는 이제 야단을 쳤어요. 그런데 며칠은 잠잠하다가 저희 어머니가 진짜 이제 큰 사고를 당한 거예요. 당해서 갑자기 돌아가시게 됐어요. 그래갖고 이제 장례를 치르고 이제 장지로 가는 중에 저희 어머니 3일 동안 장례식장에서 하고 장지로 가는 중에 식구들이 이제 다 자고 저는 잠이 안 와갖고 이제 깨어 있는 상태예요. 근데 그래도 어설풋이 잠 들었는데 어설풋이 잠 드는 사이에 어떤 여자 목소리가 통곡하는 소리가 들려요. 그래서 저는 저희 어머니 돌아가신 게 너무 자식들이 가슴이 아파서 그렇게 우는 줄 알고 어느 딸이 우는가 그리고 그걸 찾았어요. 그랬더니 아무도 안 울고 다 잠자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리고 아무도 아니네. 그리고선 제가 도로 잠을 청해서 또 잤어요. 잤는데 그 울음소리가 이제 첫 번째 들은 것보다는 더 심각하게 너무 들리는 거예요. 그래갖고 너무 많이 들리니까 이게 제가 잠을 잘 수가 없어갖고 또 일어나고 이제 딸들 얼굴을 하나를 다 확인하면서 누가 우는가 확인을 하면서 그렇게 하고 돌아 이제 보면서 다녔어요. 보면서 다녔는데 아무도 아니었어요. 근데 이제 저는 궁금증이 있었어요. 그게 왜 그렇게 누구한테 내 귀 속에는 왜 통곡 소리가 자꾸 들렸을까? 그 궁금증을 몇십 년을 흘러서 왔어요. 몇십 년을 흘러서 왔는데 그것도 김석원 목사님 메시지 중에 저의 궁금증이 딱 풀리는 거예요. 영혼이 지옥에 끌려가는 게 너무너무 고통스러우니까 너무너무 그거 통곡하고 너무 통곡, 끌려가는 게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안 끌려가려고 죽었는데도 안 끌려가려고, 그 영혼은 안 죽었으니까 안 끌려가려고 그렇게 당신 영혼이 그렇게 울었던 거, 그렇게 제가 이제 메시지 중에 그렇게 결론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고 이제 저희 어머니, 친정 어머니 돌아가실 무렵에 이제 영접은 이제 그때는 이제 제가 영접시키는 걸 알아서 저희 어머니는 이제 한 영혼 지옥에 떨어뜨리는 게 너무 아까우니까 이제 마지막 영혼이라도 이제 그리스도 꼭 잡고 천국에 갈 수 있게끔 해야 되겠다. 이제 제가 그렇게 하고 어머니 이제 제가 그리스도 아는 순간 친정어머니한테 가서 계속 구원의 길을 전달을 했어요. 그랬더니 저희 엄마가 이제 구원의 확신도 생기고 이제 하나님 자녀라는 거 그거 이제 선포도 하고 엄마 이제 거의 쓰러져 갖고 혼수 상태가 됐는데 아무 사람도 못 알아보고 아무것도 못 하는데 저희 엄마한테 예수는 그리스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마귀야 가라, 성령 충만, 세계 복음화, 그걸 외치는가는 저희 어머니 이 표정이 조금 편안해지더라고요. 그러길래 제가 이제 어머니 귀에다 대고 그 말을 했어요. 엄마, 그동안 엄마 혼자 우리 키우느냐고 너무 고생 많이 하셨으니까 천국에 가서 진짜 편안하게 지내시라고. 그러니까는 저희 엄마가 혼수 상태에 돼서 아무도 이제 못 알아보고 그러는 상태에도 그 마음이 이제 천국 간다는 그 소리에 마음이 위로가 됐던가 봐요. 눈물을 주룩주룩 흘리면서 그때 숨을 거두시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영혼은 무덤 가는 순간까지도 이렇게 영접 귀에다 대고 진짜 영접을 시켜야 되는 건가 보다. 그거를 좀 깨달았어요. 그리고 저에게는 그 궁금증들이 예수사랑께 와서 다 풀렸으니까 진짜 강단만 따라가면 내 인생이 되겠구나. 진짜 강단에 집중하면은 내 인생이 되겠구나. 그렇게 하고서 이제 강단에 집중하기 시작을 했어요.
지금까지는 제가 정리 안 하고 제 어린 시절 그거를 하고, 이 어린 시절 이거를 하다 보면은 너무 우왕좌왕하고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해서 <laughs> 제가 이렇게 좀 준비를 해갖고 왔습니다. 저는 100만 가지 문제 속에서 방황하다가 이제 예수사랑교회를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 말씀을 붙잡고 예수사랑교회로 인도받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기도 중에 이 말씀이 선명하게 떠올라 성경을 펴고 읽었더니 우상의 집을 떠나라는 말씀이 마음 깊이 다가왔습니다. 그 말씀 앞에서 하나님께 질문하며 기도하던 중 결단하게 되었고 지금 섬기고 있는 마지막 강단 예수사랑교회로 오게 되었습니다. 살아오면서 가정의 문제, 개인의 문제, 인간관계의 어려움이 끊임없이 이어졌고 결혼 후에도 그 문제들이 더 크게 다가와 제 마음과 얼굴을 늘 슬픔에 가득 찼습니다. 특히 저와 남편 모두 우상을 섬기고 가정에서 자라 집안의 장손으로서 제사를 많이 지내야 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원인 모를 문제들과 자녀의 어려움이 쏟아지면서 이를 해결해 보려고 안간힘을 썼습니다. 그래서 여러 기도원과 예언하는 곳, 안수받는 곳, 심지어 정신병원까지 찾아다녔지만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고 오히려 마음이 더 무거웠습니다. 문제를 해결하려고 애쓸수록 더 많은 어려움이 밀려왔고 돌아다닐수록 일곱 귀신이 더 들어와 마치 100만 가지 문제였던 것이 이제는 700만 가지로 늘어난 듯 했습니다. 어디서도 해답을 찾지 못하고 지칠 대로 지친 저는 폐잔병이 되어 결국 예수사랑교회를 소개받아 인도받게 되었습니다. 예수사랑교회 오면서 저는 세 가지를 결단했습니다. 첫째는 가정의 문제와 치부를 절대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말자. 두 번째, 교회 안에서 누군가가 사업이나 투자를 하자고 시도하려 할 때 절대 휘둘리지 말자. 세 번째, 예수사랑교회가 내 인생의 마지막 교회가 될 것이다. 처음에는 예수는 그리스도를 3000번 부르면 경제가 풀린다고 해서 진짜로 생을 걸고 불렀습니다.
그 말을 듣고 계속 부르기 시작했는데 계속 부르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이유 모를 기쁨과 마음의 자유가 찾아왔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경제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시작했지만 말씀을 듣는 중에 깨달았습니다. 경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마귀에게 묶여있던 나를 근본적으로 치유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 후 67555를 기도문에 나와 있는 성경 구절을 찾아 읽기 시작했습니다. 읽다 보니 불신자의 상태가 곧 저의 상태이며 이 상태가 문제의 시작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잠들 때도 기도문을 가슴에 품고 자고 눈을 뜨면 기도문을 읽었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시작하니 점차 마음의 기쁨과 감동이 찾아왔고 가정과 개인의 문제들이 하나씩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제 마음속 깊이 남아있는 상처와 문제가 하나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남편에 대한 원망과 아픔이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영적 싸움을 한다고 해도 어느 정도 풀리는 수준이지 진짜 내면 깊숙한 곳에서는 확실하게 풀리지 않은 느낌이었습니다. 그러면서 함께 신앙생활을 하며 나름 영적 싸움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딸이 아빠의 웃음소리와 표정이 이상하다는 말을 하더군요. 그런데 저는 정작 그것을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남편의 상태가 조금씩 이상해지는 것을 느꼈고 영적으로 싸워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느 날 남편이 퇴근 후 집에 오지 않아 걱정하고 있는데 남편의 직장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남편이 넋이 나간 듯 있다며 급히 와달라는 연락이었습니다. 달려가 보니 정말 상태가 이상해 보여 집으로 데리고 왔는데 집에 와서 중얼거리며 혼자 웃고 이상한 행동을 했습니다. 저는 남편과 함께 영적 싸움을 계속했지만 좀처럼 나아지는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상황이 심각하다고 느낀 딸이 이명석 목사님께 연락을 드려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목사님께서는 가족이 함께 영적 싸움을 할 수 있도록 권면해 주시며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때부터 예수는 그리스도 찬양을 부리며 새벽 4시까지 땀과 눈물을 흘리며 기도했습니다. 남편의 눈동자가 풀릴 때마다 찬양을 불렀고 눈빛이 돌아오면 중얼거린 말을 기억해 두었다가 그 의미를 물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남편의 마음속 깊이 남아있던 상처와 분노가 드러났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 마음속 깊이 뿌리내린 상처와 죄는 제때 해결하지 않으면 마귀가 그것을 이용해 우리를 무너뜨리는구나. 이후 딸이 선창하면 온 가족이 함께 선포기도를 외치며 더러운 귀신들을 내어 쫓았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씨름하니 남편의 상태가 점차 나아졌고 결국 치유되었습니다. 나중에 남편과 그때 일을 나눴는데 그날 남편은 길을 걷다 아파트에서 사람이 떨어져 죽은 장면을 목격했다고 합니다. 그 충격으로 에베소서 2장 2절에 나오는 공중권세 잡은 자가 남편에게 침투해 정신을 흔들어 놓았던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확신이 없으니까 귀신이 다시 또 들어간 거죠. 이를 계기로 저는 영적 세계에 대한 눈이 더욱 열리게 되었습니다. 남편에 대한 원망과 아픔의 근원이 마귀임을 사실적으로 인정하게 되니 마음 깊이 치유를 받았습니다. 이제 저희 부부는 헤어지지 않고 그리스도 안에서 동역자로 잘 지내고 있습니다. 남편도 더 영적으로 성장했습니다. 어느 날 제가 밖에서 겪은 일로 인해 시달리던 중 남편에게 함께 영적 싸움을 하자고 요청했습니다. 그때 남편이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왜 밖에 나가서 지저분한 거 묻혀갖고 들어오냐고. <laughs> 제가 무슨 말을 하는 거냐고 묻자 남편은 저에게 붙은 귀신이 자기 눈으로 다 들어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말을 듣고 남편이 나보다 더 영적인 사람이 되었음을 깨달았습니다. 나만 갱신하면 되는 거더라고요. 확신이 들었습니다. 이런 과정들을 겪으며 사도행전 10장 38절처럼 마귀에게 눌린 것이 풀려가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고 강단의 말씀을 따라가는 예배의 소중함을 더욱 느끼고 있습니다. 평생 문제에 시달리던 제가 김석원 목사님을 만나고 강단의 말씀을 통해 답을 찾게 된 것은 참으로 저에게 가장 축복 속의 축복으로 들어온 것 진짜로 믿습니다. 흑암을 뚫고 그리스도로 오신 예수님의 구속의 사랑을 체험하며 이제는 시달리는 영혼들에게 이 답을 전하고자 합니다. 얼마 전에는 후배의 딸이 연락해 요양병원에 방문하게 되었는데요. 후배는 사람을 알아보지 못하고 손발이 묶인 채 처참한 모습이었습니다. 복음을 전해도 듣지 못하는 그의 모습이 너무 안타까웠고 그 딸 역시 복음을 완강히 거부했습니다. 이 모습을 보며 죄와 영적인 문제가 어떻게 가정을 무너뜨리는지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목사님께서 왜 현장에 가야 하는가라는 말씀을 하셨던 것이 생각이 났고 그 주일 예배 때 말씀이 새롭게 구체적으로 들려 더욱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그제야 그 말씀의 의미가 마음 깊이 와 닿습니다. 이제 저는 일터에서도 계속 기도하며 흑암을 꺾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예상치 못한 복음의 만남이 찾아오고 저주와 재앙을 막아줄 중직자로서의 사명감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인생 동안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예수사랑교회와 함께하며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께 쓰임받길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사랑교회를 만난 것은 제 인생의 최고의 축복이며 김석원 목사님과 김유순 사모님 그리고 교역자님들께 깊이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강단의 흐름에 따라 창세기 3장 15절 말씀처럼 뱀의 머리를 깨뜨리며 일심전심 지속으로 기도의 열매를 맺어 본점 예수사랑교회 끝까지 붙어서 신앙의 여정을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